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과 말씀과 오다시 오늘 다시 시작. 안녕하세요. 조화평 전도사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역대상 26장에서 29장까지의 말씀입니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오늘 본문은 다윗 시대에 하나님의 성전을 준비하기 위해 조직을 꾸려가는 이야기 선상에서 시작됩니다. 앞선 23장부터 성소의 관리자들과 음악가들의 목록이 나온 후에 26장부터는 성전 문지기들의 목록, 성전 곳간을 맡은 사람들의 목록, 그리고 그 밖에 다른 레위 사람들의 임무가 등장합니다. 이후 27장에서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의 우두머리와 관원들의 명단, 그리고 각 지파를 관리 감독하는 자들과 다윗 왕의 재산을 맡은 자들, 그리고 다윗 왕을 섬기는 사람들이 차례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편 역대상 28장은 앞으로 솔로몬을 통해 지어지게 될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위해 다윗이 마지막으로 힘을 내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지파의 어른들과 고관들을 소집하여 하나님께서 다윗 자신이 아닌 솔로몬을 통해 하나님의 성전을 짓겠노라 말씀하셨음을 다시 상기시켜준 뒤에 그가 성전 건축을 위해 준비했던 각종 설계도를 아들 솔로몬에게 주면서 설명해 줍니다. 그리고 아들 솔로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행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여호와의 성전 공사의 모든 일을 마치기까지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이제 역대상을 마무리 짓는 29장에서 다윗은 성전 건축에 쓸 예물을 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모으고 그들과 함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고 찬양하며 감사의 기도를 드린 뒤 풍성한 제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잔치를 열면서 아들 솔로몬에게 왕위를 물려주게 됩니다. 성전을 직접 짓지는 못했지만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드리려는 열망을 가지고 인생의 끝까지 성전 건축 준비에 마음과 힘을 쏟았던 다윗은 그의 인생의 마지막을 기쁨 가운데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일은 기쁨 그 자체였습니다. 성전을 위하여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사유한 금, 은으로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렸노니 곧 오빌의 금 3,000달란트와 순은 7,000달란트라. 모든 성전벽에 입히며 금, 은 그릇을 만들며 장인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쓰게 하였노니 오늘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하는지라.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은 대개 무언가를 얻어야 행복을 누리고 내 것으로 만들어야 즐거워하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본문에서 목도하게 된 다윗의 모습은 전혀 차원이 다른 행복과 즐거움을 누리고 있습니다. 얻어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드려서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내 것으로 만들어서 즐거워하는 게 아니라 주님의 것으로 올려드려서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위해 자신의 것을 드리는 것의 일에 힘을 다하였고 마음으로 사모하였으며 그 가운데 기쁨을 누렸기에 이 큰 기쁨 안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다윗은 어디서 이러한 기쁨과 힘을 얻을 수 있었을까요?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우리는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앞에서 이방 나그네와 거류민들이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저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이다. 비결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주의 손에서 받은 것임을 아는 것. 사람은 본질적으로 더 큰 행복을 누리기 위해 살아가는 존재이기에 하나님 없는 인간은 끊임없이 더 가지고 소유하려고 발버둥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행복은 거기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쁨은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들이 다 주의 손에서 왔음을 아는 것에서부터 새로워지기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삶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비록 세상 안에 고통과 분노와 슬픔이 만연해 있지만 하나님은 그러한 세상 속에 우리를 하나님의 기쁨을 전하는 복의 근원으로 삼고자 부르셨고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지금도 공급하고 계십니다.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베푸신 은혜들에 대해 깊이 묵상해 봅시다. 그리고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이 사실 우리의 것이 아니라 주의 손에서 받은 것임을 기억하면서 슬픔과 아픔 많은 삶 속에서도 기쁨의 근원 되신 주님을 발견하고 그분을 힘입어 다시 기뻐하게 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